싸워라! 마지막 결전!
<laughs> 리안! 프랭클린 박사님!
니들 벌써 왔구나.
왜 이렇게 늦게 와? 늦게 와!
<laughs> 미안.
다비, 다나, 오랜만이야.
에반, 색이 좀 바뀌었네.
몸은 다 나은 거야?
그래, 거의 다.
다행이다. 찬이가 좋아하겠어.
리안입니다. 그쪽은 어떻습니까?
네, 거의 마무리돼 갑니다. 하지만 이 다음은...
알고 있어요. 회의가 끝나는 대로 그쪽으로 갈게요. 그래서 윙라이온과 카이온이 데미안의 손에 넘어갔다고?
하지만 아직까지 무슨 특별한 움직임은 없어.
그래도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그랬잖아.
그건 그래.
데미안은 계획했던 목적을 이루기 위해 곧 윙라이온과 카이온을 앞세워서 배틀을 하려 될 게 분명하다.
네? 그런 거예요?
윙라이온과 카이온을 이용해서 쾅 하고 지구를 파괴하려는 게 아니에요?
그런 일을 벌이면 데미안의 미래도 함께 사라지게 되잖아.
그렇구나.
그렇구나.
데미안은 메카니멀을 모두 없애서 메카니멀이 존재하지 않는 미래를 만들려는 거야.
그래서 배틀을...
배틀이 시작되면 트라이포스에서도 상황을 파악할 수가 있어.
트라이포스 전 지역의 영상을 살펴볼 수 있도록 준비를 마친 상태다.
데미안 녀석이 공격해오는 게 먼저일까? 비밀 무기가 완성되는 게 먼저일까?
잠깐만, 리안.
어?
날 찬이에게 보내줘.
뭐?
그렇게 해줘, 리안. 이제 거의 다 회복됐잖아. 그렇다면 지구로 돌아가는 게 맞지 않아?
그건 안 돼.
뭐라고? 왜?
넌 아직 할 일이 남아있어.
내가?
비밀 무기를 완성하는데 에반 네가 꼭 필요하거든.
여기군.
침입자야! 뭐라고? 데미안과 카밀라야. 어떻게 여길 알았지?
드디어 찾았군.
윙라이온!
미안하다, 얘들아.
다들 각오는 돼 있겠지?
이렇게 된 이상 모두 함께 싸운다! 세라! 메카드! 게리폰! 스피커스! 괜찮아? 일어나, 피코! 가울! 네오! 일어나란 말이야!
대답해, 미리네, 크라켄, 테로! 어떻게 이런 짓을!
프린스콩.
모두 다 쓰러져 버린 거야?
안 돼! 이런...
배틀이 끝났는데 왜 우리가 아직도 트라이포스에 있는 거지? 왜 현실 세계로 돌아가지 않는 거야?
윙라이온의 힘이 깨어난 이상 메카니멀이 다 사라질 때까지 배틀은 끝나지 않아.
어?
지금 그 말은 우리도 없애버리겠다는 건가요?
아니, 너희 순서는 제일 마지막이야.
마지막이라고? 그게 무슨 뜻이지? 데미안, 너 설마...
그 설마가 맞아.